자, 45페이지 9번입니다. 자, 첫 번째 <clears throat> fx가 있는데 저 무한대로 갈 때 fx가 저 3이 된대. 그러면은 적기 좀 싫지만 이런 느낌이잖아. x가 무한대로 갈 때 저 그대로 fx를 그대로 적으면 되는 거니까 이런 느낌이잖아. 그래서 다른 문제를, 이거랑 비슷한 다른 문제를 제대로 푼 사람은 보일 거야. 뭐가? 아, A 0이구나 이렇게. A가 0일 때 맞잖아. 그렇지 않아?
네.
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첫 번째 A는 0이야. 왜? X세제곱은 사라져야 돼. 있으면 안 돼. 두 번째 B는 얼마입니까?
3.
B는 3이라는 걸 안다고. 따라왔습니까? C, D는 얼만데?
모르죠.
몰라. 모르죠를 알아야 돼. 모르죠를. C, D를 어떻게 압니까? 모르죠를 알아야 돼. 모른다는 걸 알아야 돼. 1번에서의 힌트는 저게 답니다. 두 번째, limit x가 1로 갈 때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되겠지 원래는. 근데 알게 된 게 있는데 왜 그대로 쓰겠어? 알게 된 거 사용해줘야죠. 그래서 얘는 없어지고, 그지? 얘는 3이 되고, 그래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밑에 x제곱 마이너스 1. 여기서는 또 뭐합니까?
인수분.
<coughs> 분모 분자가, 분모가 0으로 간단 말이야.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돼. 이해되겠죠? 그럼 0분의 0꼴이 되겠네 최종적으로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첫 번째 힌트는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간다. 그래서 3 플러스 c 플러스 d가 0으로 가야만 한다. 되죠?
네.
근데 더 이상의 힌트가 없어. 그래서 내가 만들어내야 돼. 만들어내는데 뭘로 만들어내냐면 개념으로 만들어냅니다. 0분의 0꼴은 어떻게 풀더라? 이걸로 만들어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풀어? 인수분해 하잖아. 그럼 여기 위에 있는 게 지금 인수분해가 되겠어 안 되겠어? 이 꼬라지로. 당연히 안 되겠죠.
네.
그럼 되게끔 만들어야 돼. 암기해야죠 여기는. 뭐? 갑자기 문자를 하나로 줄여버리는 거야.
뒤에 실.
이렇게. 따라왔습니까?
네.
원래 마이너스 c 마이너스 3인데 인수분해 할 때는 이거 묶어내는 게 더 편하거든. 자, 그래서 저 식이 3x 제곱에다가 플러스 cx에다 분자 말이야. 얘가 마이너스에 c 플러스 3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합시다. 3x, x. 그럼 c 플러스 3이 여기 오면 되겠다, 그지?
네.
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가주면 되겠네. <coughs> 되죠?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우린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겁니다. limit x가 1로 갈 때 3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를 우리가 인수분해 열심히 해왔으니까 사용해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
요렇게 밑에 것도 인수분해 해놓자. 요렇게 이거 두 개 없애버리면 되는 거죠. 이제 분모가 0으로 가게 하는 애가 사라졌습니다. 그럼 이제는 대입해도 되는 거죠.
네.
대입합시다. 그럼 분모는 2, 분자는 여기다 1 넣었어. 그럼 C 플러스 6.
6 플러스 C.
근데 그게 얼마?
2.
2. 그래서 C 플러스 6이 4가 돼야 되는 거니까 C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D도 알 수 있겠죠. 왜냐면 여기서 구해놨으니까. C에 마이너스 2 넣어봐. 그럼 1 되잖아.
마이너스.
1. 근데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<clears throat> 다 구했죠? A, B, C, D. B, C, D. 계산해주면 끝나는 거죠.